나다린TV 까꿍.
이건 뭔데 안 보죠?
안 보여.
연애편지야? 연애편지지.
아, 연애 편지 아니야. 선생님이 보여주지 말라 아무한테도.
그거 봐, 연애편지네. 깜짝이야. 내가 이렇게 천천히 들어오는데 어떻게 알았지?
문소리 들려서.
뭔 소리 들렸어?
응. 왜?
자자자자.
안 돼.
너 가방 어딨어? 가방 어딨어? 가방, 가방, 가방.
아, 왜 이래?
왜 이러냐고? 기습 가방 공개가 있겠습니다. 빨리.
아니, 어떤 마음에 학교 가봐?
학교 가방. 기습 가방.
아니.
아니는 뭐 아니야. 저기요. 아, 여보입니까? 기습입니다. 아, 저, 왜요? 왜?
내가 보여줄래.
알았어요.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이런.
<laughs> 토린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그래서 기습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 조그만 데부터 한번 여러분 보여줘요. 나린이 가방은 과자다. 이거 맛있는데. 그리고
손소독제.
네.
이거.
자, 그리고 이거 진짜 필수예요, 필수.
손소독제.
아, 손소독제 2개나.
응, 또.
이건 뭐야?
딱지치기야, 친구들이랑.
누구한테 받은 거야?
네, 구슬치기.
구슬치기. 이건 뭔데 안 보죠?
안 보여.
연애편지야? 연애편지지.
아, 연애 편지 아니야. 선생님이 보여주지 말라, 아무한테도.
그거 봐, 연애편지네. 연애편지네.
빨리 나가.
알았어, 나만 볼게.
아니.
야, 이거 한 칸 보여주고 나가. <laughs> 자, 두 번째. 와, 나린이 이 밑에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짜잔.
나 지금 처음 봤는데 양말을 왜 넣고 다녀요?
아, 양말 이거 보관함이야. 비상용 양말 벗으면 이걸로 입고, 이거 신고 다녀려고.
비상해. 볼까요?
옆에요?
네.
물통이야.
물통이요?
물통이야.
물통을 지금 학교에서 갔다 온 지가 언젠데 안 내놓고 아직도 가방 안에 있습니까?
어린이 가방 봐봐.
<laughs> 가장 큰 공간. 봐봐.
상장, 상장, 상장.
상장 있다고? 넌 왜 상장을 엄마한테 안 보여줘?
웃긴 거야.
뭐가 웃겨. 상장이 왜 웃겨요? 양보상. 위 사람은 양보를 잘했으므로 이 상을 줍니다. 헉! 이거 누가 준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이.
<laughs> 오.
필송.
깔끔해. 역시 우리 나린이 ISFJ. 근데 요거 너 자신이 너한테 주는 이런 거 진짜 좋아.
응.
네가 너를 인정한다.
깜짝이야. 네.
너 좀 방에 가 있을래요? 잠깐 모른 척 좀 해주고요.
다린이 하루 찍을 거야.
빨리 다린이 하루 찍을 거야.
나 몰카하려고 그러지. 아, 몰카야.
아니, 몰카 안 해서.
몰카.
자, 또 뭐 있어?
아.
아니, 왜 다 안 보여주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줘.
다시. 뭔지 맞춰봐.
무슨 클린이라고 써있었는데? 얘도 손소독제야?
그 손소독제 몇 개나 들고 다니는.
치약인가? 칫솔인가? 아하!
선생님이.
이거 뭐야? 아, 치실. 이거 진짜 여러분 치아 건강에 치실 진짜 중요하고요. 아니, 이거 다 보여주면 안 돼. <laughs> 또 하래. 이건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나리 다린이가 학교 숟가락으로 안 먹고 집에 걸로 먹겠다고 해서 샀거든요? 과연 먹었을까요? 와, 깨끗해. 와, 이거 왜 사달라고 그러고 무겁게 가방에 왜 들고 다니세요?
아니야. 그거 내가 씻고 온 거야, 학교에서.
거짓말하지 마. <laughs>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아, 진짜야.
진짜야?
아!
그럼 꺼내놔야 될 거 아니야? 설거지 해야 되는데. 자, 또 뭐 있어 보여줄까?
뭐야.
헉, 마스크 엄청 많아. 이것도 학교에서 준 거야?
어.
또 있어? 교과서. 교과서 오늘 공부한 교과서도 다. 야, 시험 보고 있다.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 보지 마라.
아, 잠깐, 시험 궁금한데? 자기 연애 편지도 궁금하고.
안 된대.
<laughs> 아, 진짜?
알았어, 이거만 보여줄게, 연애 편지.
여러분, 드디어 그것이 알고 싶다 궁금증이 풀립니다.
아이, 별거 아닌데.
<laughs>
그, 뭐야. 이거 고치고 싶은 그거.
이거 고치고 싶은 그거.
이게 안 좋은 습관인데.
아, 나린이 안 좋은 습관?
응. 다리 꼬기.
아, 우리 나린이 다리 꼬고 앉아? 엄마 한 번도 못 봤는데?
어, 계속.
그 종이를 왜 넣고 다니는 거야?
어? 이거 선생님이 여기 이 몰랑이 스티커 있잖아.
넣고 다니면서.
하면은 붙이라고 준 거야.
아, 이거 스스로가 자기를 이렇게 채점하는구나?
응.
좋은데? 이제 다린한테 가볼까? 과연 다린이는 연기를 해줄 것인가?
아니면 안 해줄 것인가?
보겠습니다. 어? 뭐야? 나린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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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어?
공격!
뭘까? 이게 뭘까?
공격! 공격!
나 방해하기 컨텐츠.
아, 다린이 방해하기 컨텐츠래.
다린이가 이 가방을 소개해줘. 뭐가 들었는지.
소개해줄 수 있어요, 다린이? 기습 가방 공개.
맞아.
여기 먼저 공개를 해주세요.
근데 이거 뭐야, 모래?
야, 가방에서 모래가! 우리 다린이 ENTP의 가방엔 과연 뭐가 들어있을 것인가?
뭐야, 모래.
먼저 이거 그때 저희가 토깽이네에서 공개 못했었던 부회장 도장.
이거 뭐야? 아, 부회장 도장 공개했는데.
그랬나?
<laughs>
네임펜, 그다음 연필들.
필통이야, 여기가?
여기
너 필통 많은데 왜 필통을 안 하고서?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몰라?
종이접기 이거 쓰레기야?
팔찌야? 팔찌야? 팔찌?
몰라?
아, 팔.
이건 왜?
아, 맞다. 이거 마스크.
마스크 없는데요?
아, 야. 여기 이렇게 있네.
오, 물티슈.
물티슈랑 손소독제.
생각보다 깔끔하다, 가방?
오래 웃죠.
<laughs>
이건 뭐야?
아, 이거?
어떤 거?
그때 과학 시간에 썼던 건데.
근데 왜 다 젖었어?
왜 다 젖어서 여기다 놓고 다니십니까?
그때 엄마 물을 꽉 안 잠가가지고 이거 다 젖어가지고 이렇게 다 붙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를 빼야죠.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요?
근데 이제 여기 손소독제랑 잠깐만.
봐봐요. 손소독제 얘도 두 개나. 엄마? 얘도 숟가락 놓고 다니냐? 자, 봅시다.
숟가락. 응.
썼나 안 썼나? 오늘 온라인 수업이었는데 지난주 걸 아직도 안 꺼낸 겁니까?
응. 응.
아, 대박이다 둘 다.
아!
왜 지저분해서 차마 보여줄 수 없어요?
아니, 마마.
뭘 봐. 아! 이 사용한 걸 설거지하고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 본편. 가장 큰 주머니.
아.
난 여기가 진짜 지저분할 것 같아.
독서록 막 이런 거?
시험지 있어?
<laughs> 시험지.
시험지.
심지어 없어.
시험지들 다 꺼내.
아니 누나 이거 음악 시간에 하는 거
이게 틀리지 뭐야?
시험지야? 그래, 이건 뭐야? 시험지 누가 갖고 왔네.
아, 왜 시험지가 없어?
아니, 왜 시험지가 없냐?
아니,
공부하고.
없다고.
뭐야?
아니
<laughs> 야, 너 가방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장난감? 장난감?
이거 누나가 나한테 넣어줬어.
뭔데?
아, 이거 친구랑 다닌 게 말랑이 거래하거든.
근데 왜 안 바꿨어?
응?
누나 이거 거래해갖고 바꿔오라고 넣어준 것 같은데.
응. 근데 내가 딴 거랑 바꿨어, 내 거랑. 내 거랑 바꾼 거, 에, 누나, 아니 있잖아.
<laughs> 이거는.
내 거랑 바꾼 게, 아니, 내 거랑 바꾼 건 좋은 거지. 누나 말랑이로 아끼려고 내 말랑이로 딴 친구의, 어.
그래서 누나 줬어요, 바꾼 거?
아니야, 안 좋은데.
아니, 줬는데?
뭘 줬어?
과연 진실은 무엇인가?
그거. 4일 지난 후에 그 터졌잖아.
싸워라 이기는 편 우리 편
바로 터졌다, 너한테.
아니야.
싸워라. 누나는 막 이것저것 많이 나오던데.
재미없어.
여기 쓰레기. 이럴 줄 알았어.
쓰레기 있어?
쓰레기 포착.
와!
야, 이거 봐. 야, 이거 오래고 남은 거 이거 왜 갖고 다닙니까?
쓰레기 있어.
몰라.
쓰레기 포착. 그리고 야, 필통 너 진짜 최다린 너 필통 안 갖고 다니고 이거 가방이 또.
쓰레기 또. 야, 너 필통 어디 갔어? 야, 저기 있다, 필통.
와, 연필도 봐봐요. 이거 학생의 날입니다.
그다음.
필통 여기 있어!
학생이 이게 이 연필이 없는데 너 어떻게 공부했어?
필통 여기 있어!
엄마, 그다음.
필통도 한번 해볼까, 필통?
필통은 책상 위에 놓고 봐봐.
엄마.
와, 이것도 여기.
와, 너 당장 연필 깎아서 필통에 넣고 필통을 가방에 넣어.
엄마. 그다음 있자. 엄마, 그다음.
그 다음 쓰레기.
과학이랑 국어.
야, 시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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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지.
시험지 아닌데?
시험지 맞는 것 같은데?
시험지야.
시험지야? 봐봐.
아, 보지 마!
<laughs> 자, 진짜 공개하면 안
알았어.
알았어.
됩니까?
그럼 앞면만 보여줄게.
진짜?
응.
진짜?
응, 응. 하나, 둘, 셋.
오! 눈이 내리네. 나린아, 너도 갑자기 앞면만 보여주고 싶어졌어?
아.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야, 니네 왜 다 잘 맞는데 왜 안 보여주려고 그래요?
안 보여.
맨 처음에 한 개 틀렸네? 잘한네. 야, 화이팅, 화이팅. 너도 화이팅. 아!
아, 아파. 그 다음에 컴퍼스.
아, 이거 맞아. 이거 또 있어요?
그 다음.
뭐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뭐지? 쓰레기다. 헉, 얘도 연애 편지다.
연애 편지야?
연애 편지 아니야. 쓰레기야.
<laughs> 자, 지금 결론은 최다린 가방에 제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뭐?
여기에다가 연필 깎아서 넣고 갖고 다니셔야죠. 누가 필통을 그렇게 합니까?
그렇긴 한데.
필통 많은데 필통이 없는 것도 아니고 엄청 많지? 지금 다린 필통 몇 개지?
아, 엄마 때문에 지금 이거 내가 열심히 넣어놓은 거 다 바닥으로 꺼내두고 난 지금 정리하기가 엄청 힘들어졌잖아.
뭐라 누나는 바로바로 바로바로 정리하던데?
아, 이거.
엄마가 그래놨으면서.
내가 그래놨다고?
어, 엄마가 시켰잖아.
죄송합니다.
엄마랑 누나가 막, 엄마가 막 하라.
죄송합니다. 토린 여러분, 우리 나리 다리 가방 보시니까 어떠세요? 비슷한가요, 여러분들이랑? 생각보다 되게 깔끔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우리 나린이 다린이의 연애 편지가 나오는 그날까지 한 번 더 나중에 더 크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